술을 마셨어요.
네.
이제 운전석에 앉아서 운전을 안 하고 그냥 잔 거예요. 근데 경찰이 와서 후 불어서 이게 걸린 거죠.
네.
그럼 음주운전인가요?
아니죠. 음주운전을 딱 보시면 음주 상태에서 운전을 해야 돼요.
기준. 시동을 킴.
시동을 켜는 건 괜찮습니다. 운전을 하는 게 과연 뭘까요? 시동을 켜는 게 운전인가요? 아니면은 에어컨 켜는 것도 운전인가요?
아, 아니죠.
기어봉을 제가 뒤로 놔두고 엑셀을 밟아서 앞으로 나아가겠다라는 목적을 가지고 그 행위를 실행하는 게 운전입니다. 그런데 시동을 켜는 것만으로도 내가 앞으로 나아가서 운전을 한다라는 의사 인정되지 않아요. 왜냐? 내가 추워서 히터 틀려고 했을 수도 있잖아요.
그럴 수도 있네요.
운전하려고 한 게 아니고 대리기사 부르고 너무 덥거나 추워서 에어컨 히터 조작하려고, 아니면 나 음악 들으려고, 여러 가지 목적이 있을 수 있잖아요.
네.
그렇기 때문에 운전이라고 인정될 만 하려면 기어 딱 하고 앞으로 나아가는 행위가 있어야 돼요.
그러네요.
그런 고의를 가지고. 그래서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시동 켜고 차에서 자는 행위만 있는 경우에는 운전을 한 게 아니기 때문에 음주 운전에 해당이 안 되는 거죠.
아.